X1에 y2 마이너스 y1 해서 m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거를 하나로 봐서 y 마이너스 y1을 한 묶음 x 마이너스
를 구성하는데 꼭 필요한 요소가 있어요. 장면이라고 하는데 장면에는 시간적 또는 공간적 요소가 있어야 되고요. 말을 하려면 언제 어디서가 꼭 있어야겠죠. 그리고 이제 아까 의문점을 품었던 발화. 발화는 문장으로 이루어진 담화에는 성질이 두 가지가 있어요. 통일성, 응집성이 있는데요. 일단 통일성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보면 통일성은 말 그대로 그 대화를 하는데 있어서 하나의 주제로 얘기를 해야 한다가 통일성이고요.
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빼기꼴이 있는 부분을 유리화하는 거죠. 분모든 분자든.
네.
그냥 떡하니 이런 게 있으면은 분모를 1로 보면 되고, 분모 분자의 같은 수 이렇게 플러스 된 거 곱해주고, 그러면 얘를 유리화를 해서 목표는 뭐 이 꼴이나 이 꼴이나 아니면 바로 딱 보이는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나 그냥 무한대 곱하기 상수꼴이나 이런 거.
그렇지.
관계 대명사의 what은
네.
일단 품사는 명사이고요.
네.
명사에는 아까 말했다시피 주, 모, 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은 아까 말했다시피 불완전이고요.
제 문장이 네.
그리고 접속사.
네.